하우돈 9레벨. 야, 뭐 애들 그냥 금방이구만. 소보급 넣어주고. 자, 다 정리됐습니다. 이제 남은 애 얘네들밖에 없어요. 7명이에요, 7명. 소보급 하우돈한테. 맞다, 이제 보물을 먹어야 되겠구나. 여유가 별로 없네. 여기 빨리 정리하고 보물을 빨리 먹으러 가야겠네요. 이 좋은 보물이에요. 여포랑 싸울 때 나오는 보물이. 6턴 안에 뛰어갈 수 있을까가 좀 사실 걱정이긴 합니다. 아, 보물 창고는 별로 좋은 게 안 나오는구나. 그냥 이겼을 때 좋은 아이템이 나오는 거고. 아, 그렇구나. 오케이, 오케이. 하지만 조조는 뛰어가야죠. 소보급을 하나 매겨주고. 아니야, 폐기의 조조지. 폐기? 이게 전능력 상승이어가지고 진짜 좋습니다. 공방순사증이죠. 공증, 방증, 순증, 사증. 상당히 좋은, 거의 뭐라고 해야 되지? 언밸런스, 밸런스를 무너뜨리는 그런 책략이죠. 책략 소비도 10밖에 안 들어서 쭉쭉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소보급 넣어주고. 책략치가 없네. 이제 책략치가 없어. 쑥 가가지고 책략치가 없네. 일단 마무리 됐고요. 반대쪽에 있는 아동들을 이제 때려야 되는데 이 친구는 산 위에 있기 때문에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말 타고 산 위에 올라갔으면 끝난 거예요. 공격력 형편없죠? 좋습니다. 나머지 아동들은 할 게 없죠. 턴 종료하죠. 야, 그냥 반격으로 그냥 마무리를. 조열! 좋습니다. 잘 막았고요.
달려야죠. 쓸 거 있냐? 없지. 아, 이런 데도 아이템 있는데. 조조전 같은 경우는 성과 마을에 들어가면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죠. 아쉽네요. 자, 일단 궁수를 보병이 때려주는 게 기본. 하우돈이 치고요. 전이가 많이 아프네 근데. 야, 뭐 에너지가 없다. <laughs> 진짜 노답이다. 진짜 노답이다 진짜 전이. 얘들아, 지금이 기회야. <laughs> 알겠어요. 좋습니다. 공격이 굉장히 막강한데요? 조조는 이 맛이지? 좋았어. 레벨 다 9고. 하후연도 레벨을 좀 올려줘야겠네요. 다 레벨 9인데 하후연만 레벨 8이네요. 태각한 애는 없죠, 이번 전투에서. 턴 정리하죠. 소보급? 자, 16턴. 아이템은 충분히 먹을 수 있겠군. 전이는 이제 뒤로 돌아가서 기합만 쓰고. 그래야겠다. 얘를 죽여야겠다. 군기병을 남기면은 반격을 안 당하니까 군기병이 좀 마음 편하지. 너도 가서 때려라. 좋은데? 됐고. 후연이가 막타를 딱! 안 되냐? 안 되네요. 이러면 하후연이 좀 위험하네. 괜찮아, 그럴 수도 있어. 오금 가고 턴 정리합시다. 소보급! 좋은데? 자, 빨리 가자. 됐고요. 이전에 한 대 때리고, 한 대 때리고. 좋습니다. 좋은데? 자, 순유 10레벨. 막타 치고요. 자, 하후연 9레벨 됐습니다. Good good.
전이는 이제 좀 있으면 13레벨이네요. 얘들아 가자. 자, 이제 둘러쳐. 둘러치면 돼. 자, 아이템 챙기고 도파약을 <laughs> 손에 넣었습니다. 저럴 줄 알았어 내가. 개돌. 야, 얼마나 무서울까 저 군기병. 막 애들이 막 미치는 듯이 자기한테 달라붙으면은 얼마나 무서울까. 와, 진짜 무서울 거야. 엄청 무서울 거야. 못 피했어도 안타깝네요. 자, 아이템 챙기고. 아, 잠깐만. 뒤집어보자 일단. 둘러싸, 둘러싸. 얘들아 둘러싸. 좋습니다. 자, 한 대 때려보죠. 좋군. 자, 아이템 챙기고요. 회복의 쌀을 손에 넣었군요. 됐어. 턴 종료. 자, 마지막 턴이군요. 됐군. 자, 누구로 막타를 칠까? 하후연으로 막타를 치는 게 좋겠지? 아니야, 하후연, 하후돈 별로 비슷하네. 우금이로 막타를 치자. 잘 가요. 헐? <laughs> 헐? 순이야, 너 일단 한 대 때려도 돼, 너는. 어? 야, 데미지 너 왜 이렇게 세? 아, 이게 허약하네, 군기병이. 야, 군기병이 허약해. 얘 그리고 10렙이야, 안 돼. 9렙, 36, 27. 순우가 너한테 줄게. 마무리. 좋습니다. 좋다. 적을 전멸시켰다. 우리 군의 승리군. 클리어. 전리품으로는 이관궁을 손에 넣었습니다. 사실 여포궁보다는 좀 효율성이 떨어지는 아이템이죠. 책략금지. 네, 책략 금책 공격을 하는 활이에요. 부동 공격을 하는 여포궁에 비해서는 조금 활용도가 떨어지지만 아무튼 좋은 아이템이죠. 헌제. 이놈 조조 가만히 두지 않겠다. 원래 여포와의 싸움은 3번 할 수 있습니다. 방금이 처음이고 두 판 더 할 수 있는데 근데 그냥 첫 번째 판에서 끝냈어요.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PC로 182명, 모바일로 126명, 300명이 넘는 시청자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추천 한 번씩, 12시 다 돼가니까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서주의 유비 헌덕을 의지하러 갑시다. 그 사람은 나도 알고 있어. 자, 여포는 유비한테 의지하러 갑니다. 조조에게 패배한 여포는 서주의 유비에게 의지하러 달아났다. 그때 황제를 둘러싸고 권력 다툼을 하던 이각과 각사 두 사람이 드디어 무력 충돌, 장안은 전화를 잇고 있었다. 추천이 몇 개지? 244개. 아, 추천 눌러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자, 헌제가 이제 도망을 가려고 해요. 이각과 각사가 싸우는 틈을 타서. 가후가 도망가려고 도와준다네요. 원래 이각과 각사의 그 책사였는데, 영리한 새는 나무를 고른다고 합니다. 이각님은 저희 주군으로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 둘이 싸우면은 이각과 각사는 망할 거라고 가후가 생각을 했나봐요. 서로 안 싸우게 최대한 만들려고 했었을 텐데 둘이 싸우는 걸 보면서 아, 얘는 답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나 보죠. 대신들에게 전해줘. 장안을 떠나겠어. 낙양이요. 낙양으로 돌아가겠어. 가후, 그대는 앞으로 어떻게 할 생각이요? 완의 장수님에게 갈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후도 참 군주를 참 볼 줄 모르는 것 같아. 아니면 오히려 그런 걸 좋아할 수도 있겠다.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약자한테 가가지고 내 능력의 극한이 어느 정도까지일지 <laughs> 시험해보고 싶어하고 막 그런 걸지도 모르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내 능력으로 이 군주를 얼마큼 키울 수 있을까? 가후, 그것보다 짐을 따를 생각은 없어? 그대야말로 진짜 충신이요. 고관으로 맞아들이겠어. 야, 헌데 네가 짚을 가진 것도 없으면서. 사양하겠습니다. 짐을 따르지 않겠다는 말인가? 폐하, 저는 저의 힘을 발휘시켜줄 분을 모시고 싶습니다. <laughs> 아, 헌제 무시잼. 대단히 송구스러우나 폐하께는 그런 힘이 없을 것입니다. <laughs> 장수란 사람은 그대가 섬길 만한 사람인가? 저에게 신경 쓰지 말고 폐하께서는 옥체를 보존하시옵소서. <laughs> 니나 잘해라는 말이죠.
폐하, 무사하십시오. 이각도 폐하가 도망간 것을 곧 알아차리겠지. 나도 빨리 장안을 탈출해야겠다. 자, 이각과 곽사의 싸움은 곽사군의 장수 서황의 활약으로 곽사군에게 유리하게 전개되었다. 곽사 밑에 서황이가 있었구나. 그러나 중요한 헌제가 가후의 안내로 장안에서 도망. 이를 알게 된 이각과 곽사는 정전하여 서로 <laughs> 협력하고 헌제를 추적했다. 결국에는 헌제가 있어야지 지들도 뭔가 있는 거거든. 헐떡헐떡. 은희 폐하, 힘을 내십시오. 짐은 더 이상 걸을 수 없어. 나 그냥 여기서 죽을래. 한 걸음도 못 걷겠어. 이런 상태잖아요. 황제가 이제 좋은 것만 먹고 좋은 것만 하고 그랬을 텐데 운동도 평소에 안 했을 거야 아마. 몇 걸음 뭐 걸을 수나 있겠어? 아마 가마 타고 있지 않았을까? 그러나 여기서 멈춰서는 이각과 곽사의 군대가 쫓아올 것입니다. 짐은 괜찮소. 이각도 짐은 죽이지 않을 것이오. 그대들은 짐을 두고 도망가시오. 폐하, 가까운 지역의 제후를 의지하심이 어떻습니까? 제후라해도 이각과 곽사의 군대와 싸울 수 있는 자가 있어? 맨날 이각하고 곽사의 등살에 살다가 시들려 살다가 이각하고 곽사가 천하에서 제일 강한 애들인 줄 알겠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두 명 있습니다. 하나는 하북의 원소. 그 자는 반동탁 동맹의 총대장이었습니다. 또 하나는 복양의 조조입니다. 그 자는 군사력으로는 원소에게 뒤지지만 그 휘하에 현재 용사들이 모여있고 역적 퇴치 등 조정을 위해 많은 공을 세운 자입니다. 그 두 명에게 구원을 부탁하겠다. 선택도 안 해. 그냥 그 둘 다한테 보내래. 자, 원소하고 조조에게 자신을 도와달라는 사신을 보냈고 낙양으로 제가 업어드리겠습니다. 진짜 눈물겨운 순간이다. 황제가, 그것도 중국의 황제가. 미안하오. 며칠 후에 자, 원소한테 도착했네요. 칙사가 신하인 원소에게 고하노라. 서둘러 짐에게 달려와 충성을 보이란 칙명이요. 맡으시겠습니까? 아니, 송구스러우나 맡을 수 없습니다. 왜입니까? 칙명입니다. 원소는 황제를 옹립하는 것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나봐요. 그럴 리 없습니다. 성 내외를 보았습니다만 치안은 상당히 좋은 것 같던데요. 칙사님 죄송합니다만 이제 됐어. 기공이 얼마나 불충한지 폐하께 전하겠어. 하는 수 없군요. <laughs> 병력을 잃을 뿐이다. 그렇군.
서둘러 짐에게로 와 충성을 보이란 칙명입니다. 당연히 승낙해 주시겠지요. 조조는 선택을 다르게 했네요, 원소와. 그럼 저는 곧 폐하께 전해드리러 가겠습니다. 그러지 말게 하우돈. 지금의 천자에게는 천하의 허세를 부리는 것 정도밖에 할 수가 없네. 그러나 순욱, 드디어 때가 되었다. 예, 천자를 옹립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아니, 유현 사기꾼 들어왔네요, 사기꾼. <laughs> 이 선한 마스크로 돌을 그냥 <laughs> 왔네, 왔어. 주공, 하북 시찰을 끝내고 지금 돌아왔습니다. 오, 수고했어. 뭔가 새로운 움직임은 있었어? 특별한 움직임은 단 원소와 공손찬의 싸움은 원소가 우세합니다. 얘는 그냥 노답이에요, 노답. 그냥 하늘에서 돌이 떨어지죠. 그리고 원소는 천자구원의 칙명을 거절했다. 지금의 조정으로부터 아무 은상도 못 받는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은상이라고? 어리석은 놈, 눈앞의 이익밖에 보지 못하다니. 유엽 수고했어. 우리 군은 지금부터 천자를 구하러 가겠어. 그대도 출진하도록 하시오. 자, 황제를 구출하러 가야 됩니다. 장안을 벗어난 헌제와 그를 쫓는 이강, 곽사. 하북의 경우 원소는 헌제의 구원 요청을 거부. 한편 조조는 이를 천자를 봉대할 좋은 기회로 생각하여 헌제를 구원하러 나섰다. 전이는 어디 있어? 아직 안 온 것인가? 전이 어디 갔지? 주공! 전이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 회의에 늦다니. 이때 또 새로운 장수 하나가 등장하죠. 죄송합니다. 실은 대단한 자를 발견해서. 대단한 자? 자, 들어오게. 자, 전이야 무력으로 네, 서로 비견될 만할 친구 바로 허저죠. 허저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뚱땡이. 과연 겉보기엔 힘센 것 같군. 힘세고 말고요. 무력은 저와 호각지세입니다. 그리고 사나운 소의 꼬리를 잡고 백보나 걸었다고 하는 장사입니다. 정말인가? 믿기 어렵군. 정말입니다. 됐어. 실력은 전장에서 보기로 하겠어. 전이, 일단 허저는 그대에게 맡기겠소. 허저 이리 오게. 싸움을 가르쳐주겠다. 야, 누가 누구를 가르쳐? 어? 허저이 쫀심도 없는 친구네. 모두들 드디어 천자를 옹립할 때가 왔어. 마음껏 공을 세워주시오. 자, 공은 내일 세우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